백업해줘. 라이플로 나 우지로 들어갈게. 간다.
네.
오케이, go!
야, 잠깐만!
아, 뭐야, 여기 아예 그거네. 오케이, 여기까지 온 결과 안 보임. 여기까지 나한테까지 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 야, 야.
오케이, 간다, 간다. 올라와, 올라와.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저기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하나 컷.
아, 사람 맞았네.
쟤 뭐야?
나이스.
산책하는 애야?
뭐야?
아니, 제가 스나 그거야. 야, 좁아졌다.
어어.
잠깐만. 나 사람 봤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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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30방향. 30방향, 30방향.
30방향.
30방향, 30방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330방향.
잠깐만, 빨아, 빨아.
전 죽었어요. 전 죽었어요. 그 앞에 보이시죠?
오케이, 오케이.
330에?
오케이, 나 지금 구급상자 빨고 있어. 나 몰라.
네. 그 돌 뒤로 갔어요. 걔 말고도 딴 애가 우측에 또 있는 것 같아.
응, 알아. 오케이. 아, 나 뒤졌다.
아, 맞는다.
아!
<laughs>
오케이.
아, 자기장 조금만 겉으로 갔으면은.
아깝네.
<clears throat>
너 밥 다 먹었어?
아, 자기장이.
음.
아, 깝이다.
오늘 불고기였어, 불고기.
어,
불고기 마셨네? 고기 안 씹나 봐?
원래 이게 <laughs> 먹는데 한 2분이면 충분합니다. 2분 30초?
저 한번 까딱할게요. 아니다.
예.
아니에요. 됐어요.
마파 하려고 했는데요. 개복 언니 때문에 한 판 더 할래요. 얄미워서 안 되겠어요.
어, 지렸구요. <laughs> 자, 자, 레디 플레이 누르시고요.
<laughs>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내가 양보해주려고 했는데, 아.
아, 나 늦었어 봐. 보고 형이 들어왔지.
뭔 소리지?
아, 아깝다.
<laughs> 집에서 죽만 주냐뇨. 아닙니다.
<clears throat>
오늘 아까 불고기에 양배추 쌈까지 싸먹고 왔습니다.
맛있겠다. 양배추 쌈 먹고 싶다.
총각김치도 먹고.
수련회 가면은 양배추쌈 엄청 많이 나왔는데.
맞아. 그런 거. 학교 막 그런 거.
하이라이스 꼭 나오고.
군대 가도 나와.
Hello.
하이라이스는 약간 개인적인 깜짝이야.
ขอโทษ ครับ
약간 느낌이 카레인데 물 엄청 많이 타고
ขอโทษครับ
약간 토한 거 같은.
중국 향신료 약간 좀 이상한 느낌이긴 해요.
네,
คุณ คือแฟน รักของฉัน
중국 요리 짠내.
하이라이스에 못 먹겠어. 못 먹겠어.
Is there anyone from Thailand? Maybe lie.
매력이가, 아, 매력이가 마이크 킬 때마다 목소리 같이 나가가지고.
섬은 좀 거시기 한데. 아, 여기가, 애매한데. 여기 갈까요, 여기? 여기 갑시다.
그걸 저기까지요?
예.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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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 좋아.
가, 가!
Go, go, go.
자, 빨리! 저기, 하늘 보고 가세요.
나나.
나나.
<clears throat> 오케이, 엑지. 킹스맨의 한 장면 같지 않습니까? 여기 떨어질 때마다.
뭐야, 여기보다 더 멀리야?
Exit! Use the parachute!
여기. 거기도 괜찮아? 거기도 누구 떨어졌나?
There's no parachute in my bag.
아니야, 아무도.
오케이. 여기 다 우리 거야.
여기 주변에도 우리밖에 없다.
완전 그냥 독점이야.
여기랑 앞에랑 쭉 다 털러 가도 되겠다.
오케이. 난 저 집 털어야지.
안 돼, 지붕 안 돼! 지붕 안 돼! 안 돼!
뭐 지보가 안 돼?
아니, <laughs>
아,
<laughs>
괜찮아요. 살 겁니다.
아, 네.
뭐야, 여기 문이 없어, 여기 뭐야?
저 벌써 구급키, 아니, 무슨 구급키 3개가 한 번에 모여있지?
아, 마당인 줄 알았는데.
한 장소에?
챙겨두세요.
네네, 챙겼습니다. 아니, 뭐야, 이거? 또야?
아주 좋습니다.
오케이, 배낭 레벨 2.
저 M16.
아, AK 싫은데.
A shotgun. 화염병. 오, 예.
뭐지?
우리 사랑은 불장난. 떠떠떠러러러떠 떠러러떠 떠러러러.
에요 에요.
My love is on fire.
파이어.
Wow, wow, now burn, baby, burn.
우리 엄마 내게 말했어.
분위기 좋고요.
언제 내 남자 조심하라고.
여기 AK 하나 있어요.
아싸, 네.
긴총 필요하신 분 1층 우측에 있어요.
<clears throat> 오케이. 샷건 하나 얻었네.
저기 AK 먹어 가서.
그러니까 나한테 있어. AK 있어.
AK 먹으러 갑니다.
아, 나 코 풀어야 돼요, 님들.
아, 진짜 저 참 부산스럽다.
하나, 둘, 셋.
웃으면서 코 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코로 뿜네.
아!
아.
개 아프잖아!
<laughs>
아, 진짜. 아, 왜 코 푸는데 웃기세요?
뭐야, 여기 2층 집이야? 1층 집이구나.
1층에 우측에 있어요.
AK 1층에 우측?
네, 우측, 우측, 우측. 여기 다 털었어? 너, 아니야, 너 그 집 아니야. 나 있던 집에, 나 있던.
아니지? 어, 그치, 아니지?
여 아래쪽, 지금 왁굳이 들어간 제일 커다란데, 저기 1층 우측에 AK 있어요.
I need a helmet.
아, 여기 아래도 다 털었네.
다 털었죠?
저기 노란색 찍혀 있는데 털었나 혹시?
아니, 나 가고 있어.
거기 가시고 저는 저쪽 갈게요.
왼쪽?
아, 근데 절로 애들 오겠는데?
우리 쪽이라서 애들 털고 빨리빨리 올 것 같으니까 우리 왼쪽으로 빨리 이동해야 될 수도 있어요.
차라리 절로 가자. 차라리 절로 가자.
왼쪽으로?
저쪽 노랑으로 가자.
네. 자, 그러면, 아, 여기 안
아무것도 없.
아, 거기 털고.
왔으면, 에, 4배율 있네.
거기 털고.
잠깐만.
<clears throat> 누나, 거기 뭐 있어?
다 챙겨두세요. 다 챙겨오세요.
거기 뭐 있어, 누나?
야, 여기 누구 여기 왔었어?
아니, 나는 안 갔는데.
여기 왔었던 사람.
뭐야?
아, 저 문 열려 있는데?
어디?
어디, 어디?
두 채 있는데?
어.
어, 거기 내가 갔었어요.
아, 뭐야.
아,
근데 왜 4배율 놓고 왔어? <laughs>
Uzi.
어, 진짜?
I found Uzi.
어.
너무 총에만 집중했나봐.
Hey, you such a 까막눈.
미끼인 줄 알았잖아. 미끼인 줄 알고 바로 나왔네.
I don't trust you.
아, 대체 총이 어디 있다는 거지, AK?
누가 먹은 거 아니야? 요 방에 있었는데?
자,
없네?
누가 먹었나봐. 매력이가 먹은 거 아니야?
아, 그럼 어쩔 수 없지.
아, 여기 있잖아, 여기.
아, 여기 이런 데 있어.
어, 아, 아, 아. 나 왜 못 봤지?
제가 우측에 있다 했잖아요, 우측에.
아, 나 왜 못 봤지? 어, 섬광탄, 오케이.
음.
눈뽕 one more time.
내가 AK니까 몇 밀인 거지?
7.62.
7.62. 어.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역시 대기업 방송을 한번 타니 유입이 많이 되는군. 아,
섬광탄.
저 다시야 챙길 거예요.
네, 챙길 거예요.
네.
다 턴 거 아닌가, 이제, 여기?
오세요, 나오세요.
저는 이대로 달려갈게요.
예. 예, 예. 예, 매력아, 거기 다 털었어. 그 말에서 좀 나와.
거기 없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I'm sorry.
매력아!
나 멀티태스킹 안 돼서
그냥, 3분 전에 빨리빨리 이동하라고 했는데.
정신없이 farming 하고 있었어.
타세요.
아, 열받는데 9시까지 할까?
오케이, I'm sorry.
우리 땡땡이 치고? 아.
아, 출근하시려고 한 거예요?
아, 네.
아,
에이, 에이, stop, stop, stop.
오케이, 오케이. 아, 걱정하지 마.
오, nice, nice drift.
여러분, 여기 채팅창 넓어요, 여러분.
네, 좋고요.
좁은데 낑겨 계시지 마시고.
고! Yes!
오, driving emotion. 한국 타이어.
<laughs> 미친놈.
아, 역시 저녁의 힘이,
오, 아!
죄송합니다. 내려.
또 뭔 일
아!
안 먹어.
있었나 보다.
아, 여러분 한국 타이어 쓰지 마세요. 예.
<laughs>
아, 뭡니까 이거? 아, 이거.
버려, 버려, 버려.
아.
뒤집혔나 보다.
버려.
이거 어떻게, 못 살려요, 저거? 뭐 던지면 안 되나?
예, 못 살려요. 예.
그거 던지면 돼, 그거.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근데 안 터지나?
조금 깎이지, 이제 피가 점점 깎이긴 하는데, 그래도 뒤집을 수는 있어요.
예, 일단은 파밍합시다.
저희는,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나도 조끼 없지?
8배율 주웠다!
예.
드릴게요!
<laughs> 본인은 못 쓰겠다는 거지.
8배율은, 근데 8배율은 약간 부담스러운 존재라 일단 갖고 계세요.
아, 나 갖기 싫은데.
부담스러워서 8배율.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헬멧.
나도 8배율 얻었다. 이런.
아, 역시, 자, 짝짝꿍.
<laughs>
여기 제가 있는 건물 2층에 그 헬멧 레벨 2 있습니다.
네.
네. 저 구급상자 5개째인데 없으신 분?
오케이.
아, 좀 논아주세요. 우리 팀원들.
네.
나중에 <laughs> 만났을 때.
네.
쎄.
갓나이펜.
석궁이다. It's a piece of shit, man.
버려.
I know, I know.
버리시고요.
그 정도는 압니다, 제가 또.
<coughs>
아, 나 이거 AK 주웠는데 탄이 없네.
여러분,
몇 개, 탄 몇 개야?
탄 하나도 없어요, 지금. 그래서 우지를 그냥 주울까?
하나도 없어? 일로 와봐. 좀, 아, 일로 와봐. 내가 줄게.
어, 어,
에너지
이 정도?
어, Holy.
드링크 없으신 분 있나요?
Thank you, my friend.
몇 개 있으세요?
지금 4개요. 총!
총소리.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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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자, 문 닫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동차, 자동차.
매력이 혼자 떨어져 있다.
자동차, S, S, S.
사려라, 매력아.
아, 우리는 다 뭉쳐있네.
오케이.
문 닫아야지.
그쪽에서 섰어? 차 소리 왜 멈췄어?
어디야?
아, 그러니까 여기 근처 둘러보면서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여기 195, 195 쪽, 195 쪽.
195, 오케이.
Southwest, southwest. Copy. Enemy spotted. Enemy spotted.
라저다.
Okay, two person, two person.
자, 오케이, 여기서 오케이, 저기 개 많아요, 개 많아요, 여러분들.
Coming through, coming through. Go straight at.
저기 쏴, 쏴, 쏴.
I found it.
쏜다고 저거를?
아, 우리 쏴, 쏴. 8배율 있잖아.
아, 나 scope가 없는데.
오케이, 하나 기절, 하나 다운. 저기 쏩니다. 대응 사격 왔어요.
아, 쟤 세 대나 맞췄는데 안 쓰러지네.
오케이, 한 명 다운 시켜, 두 명 다운 시켰고 두 명은 쬐어요.
다운시킨
여러분, 저기 여기 200, 240에서 250 사이 나무 뒤에, 언덕 뒤에.
와, 왜 안 맞지?
오케이, 봤습니다. 다운 시킨 애 좀 죽이시고요.
죽였어요. 하나는 죽였고 하나는 안 보여요.
저 scope가 없어서 뭐 안 맞아요, 애들 쏴도.
내려가, 너 1층 가서 하나 죽여. 1층에 기어가고 있는 애 하나 있다.
오케이. 어디, 어디, where, where?
195, 200쪽.
195, 200.
300쪽, 200쪽. 그렇지. 그 앞에 기어가고 있는 한 명 있을 거야.
195, 200.
나갈 때 조심.
어디, 어디? I can't see it.
얘네를 쏘던 애들은 어디 갔을까?
그 근처, 그 좀 밑에 쪽에 매력아. 그 밑에.
아, 오케이, 오케이. I'm coming.
도로 쪽, 도로 쪽.
I'm coming.
아, 하임님 감사합니다.
Oh, hello there. Hi, how are you doing, my friend?
How are you doing, my friend?
그 다음에 그거 farming해.
그 다음에 그거 farming해.
내가
내가 How
How are you
엄호해주고 있으니까 여기서.
are you doing?
doing?
Farming해, farming해.
What?
What? You want to die?
You want to die?
Oh, no, no, that's not
Oh, no, no, that's not wrong.
빨리 죽이고 farming해,
right.
<laughs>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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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빨리. <laughs> 빨리 죽이.
I'm sorry, I'm sorry.
Farming해.
Okay.
엄호하고 있으니까 빨리 위험하다고. 빨리 빨리 해야 된다고.
Okay, okay.
차 소리 나요.
어, good, good.
차 소리 나요.
나 도망간다, 이제 그러면.
멀리서 나요, 멀리서.
일로 와. 우리한테 와, 우리한테 와.
여기 왁굳이랑 나나랑 이거 드링크 하나씩 먹어. 옆에 떨어뜨려 놨어. 네, 아,
난 한 개 있어서 그냥 안 먹을게요.
오케이.
장우 먹을게요.
난 하나 있지만 먹을게.
뭐요?
난 자주 먹는 편이야.
드려, 다 드려. 내 것도 가져가요.
그냥 하나만 먹어, 하나만 먹고. 일로 와.
아니, 하나 챙겨놔, 너도.
쟤네 두 명은 살아갔는데 우리 뭐 다 살았으니까.
네네.
구급상자 없으신 분, 구급상자 드릴게.
여기 하나씩 떨거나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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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옆에 있어, 매력아.
뭐요?
음료수.
아.
<laughs> 형 김영철 씨랑 게임하니.
<laughs> 당다라당당당당 당당당.
<laughs>
형 김영철 씨랑 게임해?
걔 앨범 냈잖아.
여기 구급상자, 아니, 매력아, 너가 다 먹어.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하나씩, 하나씩.
아, 나 하나 있어, 근데.
그리고 혹시 퀵드로 필요하신 분이나.
어우, what the, 물 쏟을 뻔.
아니야, 나 근데 내 차 할게. 왜냐면은 오늘 한번 해볼게.
아, 근데 이렇게 사람 많을 때 전투 일어나면은 뭐 기분이 좋지가 않아. 남 도와준 꼴이라 이거.
매력아 하나는 먹어.
어? 아, 나 두 개나 있어요.
어디
아, 그래요?
아, 그럼 하나 먹을게요.
아, 8배율이 도움이 됐네.
알겠어. 알겠어.
안녕하세요.
우리 근데 괜찮아. 우리 전투력 괜찮은데 오늘? 전투력? 계속 이기는데 싸움만 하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거 SE 방향?
아니, 뭐야, 이거 볼일이야?
혹시 7mm 총알 많이 남으시는 분?
하나도 없어요.
제 거 다 가져가세요. 일로 와요.
아니, 몇 개 있으신데요?
아, 나 어쩌면은 중간에 나갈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내 모든 걸 다 가져가세요.
아니야, 그래도 지금 몇 개 있어요, 총알. 한 30개는 갖고 계세요, 그래도.
맞아, 맞아.
30개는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됐어. 단발로 쏘시면 되고.
차 소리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찻소리, 찻소리.
카, 카, 카.
아, 저기 있다. 저쪽으로 와. 0 쪽, 0.
0?
0번 쪽.
0?
1, 2, 3, 4, 5, 6, 7, 8, 0번 쪽. 갔어요, 저기로. 멀리 갔어.
1, 2, 3, 4, 5, 6, 7, 8, 0?
네.
차 또 와요?
그러니까 그 북쪽으로 갔습니다.
차, 우리 밑에.
오케이, 차 또 오고. 오케이, 일단 대기.
바로 밑에 있어.
다시야.
오케이. 오, 거의 해리포터네.
한 명 탔어, 한 명.
오케이, 오케이. 조매력님 남자예요? 예, 저 남자입니다.
그냥 여기에 있으면서 계속 오는 애들 위협 사격 하면은,
<laughs> 저기 지렁이 세 마리 봐. <laughs>
애들 굳이 싸우려고 안 하거든.
여기 셋이 계속 기어다니는 것 봐. 지금.
이거 최고의 전략이야, 지금.
야야야.
야야.
아, 매력아!
나라네.
좀
아, 제 엉덩이 만지지
<laughs>
나와봐!
마세요. 아, 성적 수치심 느꼈어.
나와봐!
아.
나 국장님이랑 같이 있게 좀 꺼져봐!
너무 방송을 <clears throat>
가!
여기서 지켜봐야겠다, 난. 지켜봐야지.
좋아요. 자기장 계속 줄어드는 거 계속 체크하면서,
네네.
오케이.
좋습니다. 1분 남았네.
저 치료킷 안 챙기신 분 챙기세요, 이거.
이렇게 하는 게임이야.
치료킷 저 2개 있는데 각자 챙기세요, 많이. 난 2개 있으니까.
없으신 분?
Main camera. Hey, come here, main camera.
아무도 안 가시면 도로 가져와.
누나 지금 몇 갠데, 그래서? 치료킷?
4개.
내려가 너 몇 갠데?
뭐요? 치료킷?
치료킷.
2개. 붕대 10개.
아, 다 많이 있구나. 다 2개씩은 있나 보네.
그럼 저 하나 주시죠?
네네.
세 개씩, 세 개씩 갖고 있게.
와, 형
어.
야, 최대한 골고루 분배해놔야 나중에 누구 한 명이 갔을 때,
바지 염소야? 뭐야?
국장님, 제 것도 드릴게요. 잠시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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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계세요.
제가 아니야,
아, 이번 판 끝까지 하세요. 어차피 사장님이신데 뭐 출근 자기가 하고 싶을 때 하면 되지, 왜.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 끝까지 하세요, 이번 판. 자, 저기요, 좀 나오세요, 여러분들. 나와 계세요. 이러다가 갑자기 애들 들이닥쳐요.
이거 뭐야? 형 바지 거의 그냥 염소, 암소네, 암소.
이런 바지 어디서 얻었지? 내 바지 아닌데.
<laughs>
근데 그거 처음부터 입고 있었지 않나요?
에어로빅 복 같다, 야.
아, 이게 뒷모습은 이렇게 돼 있나 보다. 앞모습은 좀 줄무늬처럼 돼 있는데.
오늘 저녁 했습니다, 네.
예.
아, 보고형, 아, 다음에 하라니까. 부탁하지 마세요. 나 대타구한다. 아직 전화해서 알바생들. 보청기다.
보정기 그거 SMG욕이야.
나 SMD 있더라고.
아,
다음도 좋네.
어, 어.
<clears throat> 어?
저 무서워요. 자꾸 엄마가 저 째려보고 가요.
<laughs>
아, 이제 금방 끝납니다.
<laughs>
예. 금방 끝나요.
무서워요.
이제 뭐, 이왕 가실 거면은,
적 위치 보고 죽이고 가. <laughs>
그렇지. 좀 몇 명 죽이고, 그 총알을 좀, 그 총알로 피를 보고 가셔야지 우리가 또 좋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든 상대방 총알이라도 날려볼게요.
예.
죽이는 건 부탁해갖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알바생들이 이거 방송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안 봐.
<laughs>
<clears throat>
우리 사장님 뭐하느라 이렇게 안 오시나. 왁굳형 방송이나 봐야지. 아, 근데 사장님이, 아니 사장님이 게임.
발소리.
어?
그 소리?
누구 걸었어요?
들어봐, 들어봐. 아, 지금 잠깐, 나나님 잠깐 걸었어.
아, 네네.
잠깐.
네네.
접니다. 죄송합니다.
네네.
뭐야, 뭐야, 뭐라고요?
거의 뭐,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자, 제가
좁아진 거 확인. 우리 천천히 나가도 돼요. 바로 앞에.
오케이. 우리 여기서 그냥 뛰어서 내립니다. 이따가.
네.
뛰어내리면 돼요. 저쪽으로.
국장님 여기
이 숲 있죠? 지금 제가 핑 찍고 있는 숲.
아니, 차 소리, 차 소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북쪽.
차 우리 뒤쪽에서 N 방향으로 가요.
북쪽.
N 방향.
오케이.
바이크. 빠이빠이.
그냥 보내시고요. 예.
국장님 여기 선물.
아, 진짜. 가시는 거예요? 가셔야 돼요?
이거 끝나고 확인해 볼게요.
가셔야 돼요?
갈게. 네,
가시는 김에
갈게요.
가시는 김에 좀 가면서 한 명 죽이고 가세요.
저기 차라도 좀 쬐고 가세요. 차라도.
<laughs>
제가 뭐 좀 해볼게요.
잔나나의 여정.
1킬이라도 하면 그게 또,
공로를 인정해드립니다.
차 간다.
나비 효과가 있거든요.
차 저거.
나비 효과가.
봤어요? 300방향? 차 가는 거?
예, 봤어요. 그냥 머네, 근데 좀.
300, 예, 맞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노란색 있는 숲 있죠? 거기에 나무 하나 딱 대고 엄폐 잘 하세요.
오케이. 이거
네.
네.
나 지금 죽으러 가는 거야. 일부러 엄마 봐봐. 나 지금 혼자 가고 있잖아. 나 지금 죽으러 가고 있어.
<laughs>
이게 게임이 이상해서 내가 죽지 않은 한 게임이 안 꺼져.
<laughs> 이왕이면 우리 노란 핑 있는 데로 가줘요. 그러면 그쪽에 사람이 있나 없나 확인하면서.
맞아, 맞아. 드론, 드론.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이
잣드론, 잣드론.
네, 노란 색깔. 예.
드론.
드론. 드론 플레이.
감사합니다.
거의 신개념 고기 방패인데.
물에 빠져 죽어. 이게 물에 빠져 죽을 수가 없어.
비행기인가?
나 지금 여기 점 찍은 데 보이죠, 엄마? 여기 이게 지금 살인 장소야. 나 일로 가면 돼.
저기 <laughs> NE 방향 사람 하나 달려요. NE 방향에서 N
봐봐.
애니.
방향으로.
아, 드론님 상황 보고 좀 해주시죠.
지금 현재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러면은, 자, 북쪽 숲에 애들 있어요. 북쪽 숲에 애들 있어.
어? 어디, 어디? 몇 번?
아, 그러니까 저기 멀리, 저기 능선 멀리 싹싹 머리 보였어.
와, 어떻게 그게 보이냐?
거기 지금 이제 나나님 거기 그쪽 가시면 애들 있을걸? 한 명이라도 죽이세요.
제가 보고해 드릴게요.
네. 거기서 핑 찍은 쪽, 약간 노란색, 빨간색 핑 찍은 쪽 그쪽에 있거든요. 없나?
개뿔도 없는데요?
방금 전에 있었는데.
저 능선 너머로 한 명 달리고 있었는데.
글로 넘어갔나 보다. 그럼 저쪽으로.
우리 가요?
우리 뒤치 조심합시다. 예, 뒤치 조심합시다, 근데.
나를 잡아주세요.
있다, 있다.
예, 나나님 수고하셨고요.
총 쏘는데?
다음에 또 합시다.
아니야, 내가 죽어서 뭐라도 할게.
안타깝네요, 오늘. 야, 매력아, 매력아.
예, 예.
이거 하나 먹어, 이거.
뭐요, 뭐요.
이거 하나 먹어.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어떻게 될지.
나 이미 3개나, 나 이미 2개나 있는데.
나도 3개야. 다 3개씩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왜 나 아무도 안 죽이지?
있어, 우리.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크헐 누나 어디야?
컬러, 컬러, 컬러.
잡았어.
잡았어? 밑에야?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
와, 뭐지?
거의 사이코패스 아니냐, 그거?
와, 개 놀랬네.
자, 갑시다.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와, 뭐야?
아, 너무 놀랬어.
와, 와, 여기 시체. 달려, 달려. 와, 뭐야, 저거? 뭐, 저 도방 아니냐, 저거는? <laughs>
<laughs>
우리가 계속 기어다니니까 슥슥슥 소리 나가지고 있었나봐. 나오는 거 기다렸나봐.
아, 진짜 소름이다.
와, 침착맨 보소. 누나 빨리 엎드려서 빨리 일단은 먹어, 빨어.
아, 지금 치료 중이에요.
<clears throat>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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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ver fire.
뭐야, 이거. 아이고, 깜짝 놀랐네요, 진짜.
좋아해요. <laughs> 좋아해요.
SW에서
예.
SW 집 같은 거 있거든요?
네.
네.
2층짜리 집 같아. 그쪽에 애들 있어요. 저 일단 맞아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어이, 놀래.
됐어, 나 갈래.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나라님, 다음에 또 해요.
빠빠이.
예.
개보고님, 투입하세요.
어? 놀래.
누나 음료수도 빨고 오세요.
아, 먹었어요, 먹었어요.
야, 매력아 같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이제 같이 다녀야 돼. 사주 경기 하시고. <clears throat>
아, north side clear.
North Korea?
North clear. Northwest, northwest clear.
Was North West Korea?
<laughs> Yes, yes.
Was. 야.
Oh, I heard gun sound.
총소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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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가지 마. 야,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애니 방향 같은데, 소리?
아니, 아니야.
나나 죽였네. 그쪽 방에서 맞네.
저기는 좀 근데 멀리 죽어가지고.
오케이.
자, 갑시다. 갑시다. 달려야 돼요. 그냥 북으로 그냥 쫙 가.
오케이, 오케이. Run.
저 완전 그냥 들판인데 큰일 났네.
오, 뭐야?
왜?
나름 저지대라.
오, 오, 깜짝이야. 나 떨어져 죽는 줄 알았어, 이거.
괜찮아. 네.
우측 조심.
오케이.
아, 없어요.
Good, good.
여기 올라가면은 이제,
좌측에 저것도 조심. 차가 있어요.
이거,
좌측 저거에.
오케이. 옥상 봐, 옥상.
옥상은 비어 보여요.
Roof clear.
오케이.
Bush play.
푸시플레이 좋아요. <clears throat>
차? 차 보이죠? 정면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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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토방구네, 오토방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아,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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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걸려, 걸려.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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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지금 달려야 돼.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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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달려, 달려, 달려. 파랑색 바로 뒤야.
오케이, 오케이. 달려야 돼. 뭐 하고 있는 거야? 달려야 돼.
어어!
달려야 돼.
아, 너무 여유 부렸네, 지금.
우측에 오토방구 하나 더.
오케이.
서요.
매력아, 너 갑바도 못 먹었니?
오, 형, 형, 형.
온다, 온다, 온다.
우리 치러 오는 것 같은데?
아, 오토방구 아니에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피했다.
오케이, 오케이. 나 킬했어. 죽였어.
오케이, good, good.
나이스.
아, 좋아요.
뚜뚜뚜뚜뚜.
바로 엎드려, 바로 엎드려.
오케이. 먹고 빨고,
와, 너무, 너무
치료하세요, 치료.
빨고.
아프다, 이제. 너무 아프다.
빨고, 빨고, 빨고 움직여, 빨고.
오케이, 치료 충분해요.
저 뭐야, W 방향에 우측 집 있죠? 빨간 집은. 거기로 사람 하나 갔어요.
W, W.
네. W에 집 두 개 있는데 우측 집.
W에 집 두 개, 우측 집.
아, 그 핑 좀 찍어줘봐, 핑.
저기, 저기 사람 움직인다, 움직인다.
저거.
네네.
오른쪽,
뭐야?
어디, 어디?
뒤쪽, 뒤쪽, 뒤쪽.
우측, 우측.
아니, 아니, 숫자로 가르쳐줘.
105 쪽인 것 같아. 보이진 않아.
그쪽. 아이고, 그쪽에서 죽으면 어쩔 수가 없는데.
그리고 너가 바라보는 방향 쪽에도 사람 하나 있었어요.
오케이.
그쪽 방향에 하나 있었고, 내가 맞은 거는 저쪽.
매력이 갔어?
매력이 있어, 매력이 있어.
아, 뭐야.
나만 죽었어.
누나가.
나 맞는다, 나 맞는다, 나 맞는다. 아이고.
어디서 맞았어?
앞에서 쏘는데?
왜 양옆에 다 있는 것 같은데?